이천이 년 스톡홀름에서 한 심리학자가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다. 수상자인 다니엘 카너먼은 모든 인간이 합리적으로 움직인다는 경제학의 고전 이론을 비판하며 사람들은 생각보다 이성적이지 않고 충동적으로 행동한다고 주장했고, 이는 그 당시 경제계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다. 모든 경제 이론이 인간의 합리성을 가정했기 때문이다.
You can recognize when you're being anchored.
인간의 본능 때문인지 주식시장은 합리적으로 돌아가지 않는다. 유럽의 전설적인 투자자 앙드레 코스틸라니도 주식시장의 구십 퍼센트는 이성이 아닌 심리가 지배한다고 말했다. 따라서 주식시장에 뛰어든 초보자라면 심적인 준비가 되어 있어야 고수들과 함께 사냥하는 사냥터에서 생존할 수 있다. 카너먼 교수는 사람들이 주식해서 망하는 심리적 이유를 크게 세 가지로 말했는데 이는 다음과 같다. 첫 번째는 지나치게 낙관적인 전망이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 것이라고 낙관하고 투자를 한다. 시장에 대해서도 장밋빛 전망을 한다. 이를 낙관주의 편견이라고 부르는데 인간 본성이 그렇다. 미국 성인 운전자 이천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운전자 중 구십 퍼센트는 자신의 운전 실력이 평균 이상이라고 생각한다. 사람들은 그들의 실력을 긍정적으로 평가한다. 이런 본성이 자신은 남들과 다르다는 생각을 낳고 결국 주식시장에 과감하게 뛰어드는 이유가 된다. 많은 식당이 실패한 곳에 다른 식당이 생기는 이치와 마찬가지다. 실제 통계상 소기업의 칠십 퍼센트는 오 년 내에 망한다. 그것이 부정할 수 없는 시장의 확률이지만 사람들은 확률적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주식시장에도 나는 남들과 다르다고 믿는 투자자들이 가득 차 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결국 평균에 수렴하기 때문에 초입자라면 누구보다 완전히 앞서 있다는 생각은 위험하다. 둘째는 비합리적인 의사결정이다. 예를 하나 들어보자. 백오십만 원을 벌 수 있는 확률이 오십 퍼센트고 백만 원을 잃을 확률도 같은 오십 퍼센트인 도박이 있다면 당신은 이 도박에 돈을 걸겠는가? 확률은 같지만 이기면 더 많은 돈을 받기에 게임에 참여하는 것이 유리하지만 다니엘 카너먼에 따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게임에 참여하지 않았다. 사람들은 확률적으로 행동하지 않기 때문이다. 고전 경제 이론들은 모든 사람들이 계산적으로 행동하는 것을 가정했지만 사실 인간은 자신의 결정을 지지하는 정보만 선택적으로 받아들이는 감정적인 존재라는 것이다. 사람들은 생각보다 새로운 정보를 흡수하는 능력이 더디다. 배가 한번 닻을 내리고 나면 닻을 내린 지점에서 많이 움직이지 못하는 것처럼 말이다. 워렌 버핏은 사람들이 가장 잘하는 것은 기존의 견해들이 온전히 유지되도록 새로운 정보를 무시하는 일이라고 한다. 그렇기 때문에 버핏은 자신이 투자하기 직전까지 자신의 의견과 반대되는 토론을 벌이는 것을 즐긴다고 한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정보만 선택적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비합리적인 결정을 해버린다. 확신의 덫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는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는 것에 익숙해져야 된다. 세 번째는 손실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다. 다니엘 카너먼은 인간은 궁극적으로 이득보다 손실을 두려워한다고 했다. 첫 번째 이유에서 말했듯 빠른 의사결정은 낙관주의로 이어지지만 막상 돈이 들어가 있으면 심리적으로 불안해진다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의 손해가 나게 되면 심리적으로 단련되어 있지 않는 한 이를 무시하기 힘들다.
주식을 팔고 나서 곧바로 다른 주식을 샀을 때 팔았던 주식은 일 년 뒤 평균 삼 점 사 퍼센트 높은 가격에 팔 수 있었다는 통계가 있다. 장기적으로 보면 주식시장은 상승세를 보였기 때문이다. 천팔백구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한 세기 동안 다우지수는 육십육에서 만 천사백구십칠로 상승했다. 지난 십 년, 이십 년을 봐도 연평균 수익률은 최소 사 퍼센트 이상이 된다. 자본주의가 지속하는 한 주식시장은 망하지 않고 시장도 장기적으로 우상향 될 것임도 알지만 많은 투자자들은 손실에 대한 즉각적인 회피 욕구로 주식시장에서 돈을 잃는다. 그래서 앙드레 코스틸라니는 부자가 되고 싶다면 우량주 몇 종목을 산 다음 수면제를 먹고 몇 년 동안 푹 자라고 했다. 노벨 경제학상을 탄 심리학자 다니엘 카네만은 역설적이게도 학창시절에 경제학 수업을 하나도 듣지 않았다고 한다. 난 경제학개론 에이플 받았는데 주식 생각만 하면 눈물이 난다. 이상 마음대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